응, 다시.
오, 나 빠질 뻔했는데.
아, 아깝다. 그럼 내가 내가.
아!
아, 아까워. 아, 아까워.
어디가? 어디가 현장질이야? 불안질에 못 찾으랄래? 야, 어디 자꾸, 야, 왜 이리 깊냐? 아, 나 돌이 없어.
돌이 없다고?
응.
나 돌 많은데.
조용히 해.
한 세트인데?
어? 어, 왜 그래 많겠어?
어? 나 내려오면서 너무 많이 캤나봐.
참나.
돌 캐는 소리가 아주 선명하게 들리군. 야, 근데 마크는 혼자 하는 것보다 둘이 하는 게 더 재밌네.
빠밤, 빠밤.
없, 내 주위에 없으면서 나 용암도 없거든.
아, 진짜? 없어?
음.
다행이네. 랄랄랄, 더 뮤직. 아, 여기 너무 안 돼.
야, 야, 니 석탄 몇 개냐?
아니, 다 넣어야 돼.
나, 야, 야, 나, 야, 나 석탄 거의 한 세트야.
어, 나 노래. 아, 그거 여기 있었는데. 뭐?
사십, 사십이 개야, 석탄.
왜 이리 많냐? 방금 끊었어?
어? 아, 방송 끊었다 켰는데 확인해봤거든? 석탄 레알 많아.
뭐야, 또.
너 꼴꼴꼴 뭐냐? 너 소화되는 소리야?
음.
그렇군.
아니, 배가 고파.
야, 나 석탄 오십오 개야.
나 좋은 거 봤는데, 나, 나 핸드폰이 렉 걸리면서 상대방이 보이는 게 있거든? 어? 막, 아니, 막, 갑자기 막 렉 걸려갖고, 아니, 막 다, 다, 다 보이는 거 있잖아.
엑스레이?
그런 렉이 있거든. 거기 다이아몬드 봤어.
어.
이쪽으로 쭉 가면 다이아몬드. 넌 죽었다, 이제.
근데 다이아가 한 개면.
다이아몬드 한 개면은 뭐, 어쩔 수 없는 거지.
다이아삽 만들고 나, <laughs> 다이아,
널 팰 거야, 다이아몬드. 다이아 삽으로 널 패겠어.
<laughs> 뭔가 섬뜩하다. 머리에, 머리에 피가 묻을 것 같아.
영창 가자. 석탄이 많이 없. 뭐야? 벌써 불 꺼졌어?
응?
아니, 불 꺼졌어. 좋았어. 좋았다고.
내가 널 죽이면 어떻게 돼?
넌 나 못 죽여. 봐, 여기서 역시 용암 나왔어. 역시 용암.
<laughs>
용암, 용암, 역시 용암. 내 이럴 줄 알았어. 아, 참. 아! 나 순간 지옥문을 밟고 왔어.
왜? 야, 그러다 너 빠져 죽을 것 같아.
안 죽어, 나는. 난 신이기 때문에.
레알? 난,
난 절대 죽... 아! 아!
나한테 죽어도 내가, 내가 널 죽이면 내가 신이 되겠네?
그런가? 그럴 수도 있겠다? 역시 나 여기 물이 있어. 야, 클라스. 어, 어.
베키야, 너 다이아 발견했거든?
왜? 어?
<laughs> 다이아 발견했거든?
보여줘. 뻥치지 마.
여기.
아! 저 뭐야? 튀어야 돼. 어디냐? 아, 멀리 떨어졌구나. 다행이다. 아, 나 튀어야 된다.
야, 베키.
엄마!
남의, 남의 물건, 야, 남의 물건 가져가기 없댔다.
엄마! 어.
니가.
엄마!
아, 철도 다섯 개 있다. 아, 너 죽었다.
아, 참나. 엄마! 엄마!
엄마가 보고프대.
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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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야, 내가 달칼 만들어서 갈게, 친구야.
씨발, 저 있다.
<laughs> 내가 우연히 땅굴 봤는데 널 죽이려고 다 봤는데 갑자기 밑에
아, 씨발, 다, 와, 가까이 있어, 겁나!
<laughs>
아, 제발 잘못했어.
아, 이제
야, 시프트 키도 없어!
<laughs> 나도 알고 있어. 이거 영 점 몇 점 몇으로 가야 한다는 소리가 있었는데. 딱 다이아칼 한 개 만들 수 있겠네.
조용히 하라고. 짱난다고.
<laughs> 빠밤 빠밤.
다이아몬드 빨리 하려. 만들면, 만들면 일진, 만들면 일진. 나 죽이면, 나 죽이면은, 어, 사람 아님.
죽일 거임. 나 사람 아님. 나 신임. <laughs> 나 니 죽이고 시민 될 거임.
아씨.
니가 니가 아까 전에 시...
누나를 절대 못 죽, 못 죽여.
어, 여기 왜 화로가 있지?
아, 그거 내 건데! 그거 내 건데!
<laughs> 아, 왜 여기 주인이 없는 거지?
아, 아, 저거 내 건데!
아, 감자 무서워.
엄마! 저거 내 건.
<laughs> 아, 여기 작업대 놓게 가야지.
아, 복수할 거야. 다시 살아 돌아올 거야.
엄마가.
다이아몬드를 무조건 발견해서 세트를 맞춘 다음 널 패죽이겠어. 철칼로도 널 패죽일 수 있다는 게, 게, 아, 진짜 망했다.
내가
재현, 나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되냐?
봐줘. 야, 봐줬다가 내가 죽을 것 같아. 역.
기회를 조금만. 나이스. 빠빠 빠빠빠빠.
안 돼! 방송 안 해!